피벗 테이블 만드는 두 가지 방법을 얘기해 드릴게요. 먼저 데이터를 먼저 싸가지고 데이터 싼 다음에 삽입, 피벗 테이블, 그리고 제3작업으로 가가지고 밑에 기존 워크시트 체크하고 거기에 있는 표지 위치에서 제3작업에 있는 B2셀을 선택하면 피벗 테이블이 또 만들 수 있게 되고요. 그 다음에 한 가지 더는 먼저 3작업에 B2셀에 커서를 두고 삽입 피벗 테이블 가서 위치를 맨 위에 있는 그 표 데이터에서 1작업에 있는 내가 작업한 데이터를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가지고 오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3에 피벗 테이블 작업해 볼게요. 왼쪽에 보면 행 쪽에 보면 월이 있잖아요. 월. 그러면 공연일을 일단 끌고 가고요. 그 다음에 열 쪽에는 저기 공연 지역이 있잖아요. 그럼 공연 지역 데이터 갖다 놓고, 그 다음에 흰색 부분 값에 들어가야 될 거는 공연일, 공연명의 개수. 그래서 공연명 끌고 가고 관람료 평균 끌고 가고, 그러면 평균으로 바꿔줘야 되니까 오른쪽 값필드 설정에 가서 평균으로 바꾸면서 저 위에 있는 이름도 가로 안에 단위가 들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름도 들어온 김에 단위 원까지 수정을 해주고, 그 다음에 확인 눌리고 테이블에 월을 그룹해 볼게요. 행 있는 데서 그 셀에 가서 행 있는 레이블에 셀 클릭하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그룹 들어가 가지고 지금 그룹에 두 가지가 파란색이 돼 있잖아요. 월만 체크해주고 확인을 하면 월 데이터만 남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열 쪽에 보면 부산, 서울, 전주 순으로 이게 돼 있잖아요. 이거를 또 정렬을 시켜줘요. 내림차순으로. 그래서 전주가 앞으로 오게 데이터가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게 이제 열 레이블, 그 다음에 행 레이블의 글자를 여기 출력 형태와 같이 일단은 입력으로 수정해서 바꿔주고요. 더블 클릭하면 수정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빈 셀에 데이터 넣기를 하려면 저기 값 있는 부분에서 오른쪽 피벗 테이블 옵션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옵션 들어가서 먼저 레이블이 있는 그거 셀 병합 체크해주고, 그 다음에 빈 셀 표시에 별 2개 지금 넣으라고 돼 있으니까 별 2개 놓고, 그 옆에 있는 탭에 요약 및 필터에 가서 행 합계 표시 그 있잖아요. 없애주고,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줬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빈 여기 표시 형식에 보시면 별이 가운데 정렬이 되어 있거든요. 그게 눈에 들어오면 저걸 꼭 바꿔줘야 돼요. 근데 뭐 앞쪽 정렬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빈 셀은 거의 가운데 정렬로 바꿔주는 경우가 많고요. 그리고 수치 데이터는 또 따로 영역을 싸가지고 쉼표 스타일로 바꿔줘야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만드는 표랑 똑같이 됩니다.